출출한데 참 먹을까?
아, 참 먹을 시간이 벌써?
가자, 참 먹으러.
갑시다.
어느새 점심때도 훌쩍 지나버린 시간.
자기 딸기 좀 썰고 있어. 나 구울게.
오늘의 참 메뉴는 와플. 체험학습을 위해 마련해둔 기계가 있어서 가끔 참으로 와플을 만들어 먹는데요. 어떤 와플이 만들어질지 기대가 됩니다.
응.
구워지는 냄새 나는 것 같은데?
아, 구워진 냄새. 어, 다 붙었다. 어, 잘 됐는데? 아, 하나는 잘 됐는데 하나는 좀 실패다.
얘기하세요.
응, 시럽 뿌리고 크림 올리고.
시럽을 먼저 뿌리고
시럽에 생크림, 거기에 딸기까지 올리면 싱싱한 딸기가 일품인 딸기 와플 완성입니다.
음, 맛이 어때?
딸기 올려 먹는 게 낫네.
맞지?
음.
아, 저녁 못 먹겠다. 배불러서. 그러면 가서 잼 만들어놔야겠어, 오늘.
아, 그래.
자기 좀 치워줘.